코스피 시가총액 상위 50개 종목의 3월 31일과 4월 2일, 4일에 대해서 예측된 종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상승 예측 종목은 삼성 SDS와 SK바이오팜, HD한국조선해양이고요. 하락 예측 종목은 금호석유입니다. 네이버는 4월 2일 20만 7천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현대차는 4월 4일 20만 2,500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LG전자는 4월 2일 8만 1,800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금호석유는 4월 4일 11만 4,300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NC소프트는 4월 2일 16만 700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카카오뱅크는 4월 2일 22,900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삼성 SDS는 4월 4일 12만 2,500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KTNG는 4월 4일 10만 2,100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SK바이오팜은 4월 2일 10만 4,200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HD한국조선해양은 4월 2일 21만 1,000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이어서 코스닥 시가총액 상위 50개 종목의 3월 31일과 4월 2일, 4일에 대해서 예측된 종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상승 예측 종목은 오스코텍과 차바이오텍이고요. 하락 예측 종목은 펄어비스와 CJENM, 휴젤과 파마리서치, SFA와 JNTC입니다. 펄어비스는 4월 2일 30,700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휴젤은 4월 4일 33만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리노공업은 3월 31일 20만 2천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파마리서치는 4월 4일 31만 9,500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보로노이는 4월 2일 12만 2,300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ABL바이오는 3월 31일 34,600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오스코텍은 4월 2일 30,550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클래시스는 3월 31일 58,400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SFA는 4월 4일 20,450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차바이오텍은 4월 4일 11,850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